파이코인 지금 얼마인지 아십니까? 지금 가격 이천백이십오 원. 저점으로는 상장하고 나서 제가 이때 영상 올렸었죠. 파이코인 하락이다, 파이코인 팔아라 라고 하고 나서 이제 마이너스 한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제가 말하고 뒤지게 떨어졌거든요. 그때 구백 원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쭉 올라와서 삼 달러 사천사백칠십 원까지 갔다가 다시 빠져서 이천백이십오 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가격 잘 버티고 있죠. 근데 이 친구 왜 이렇게 올랐고 왜 이렇게 떨어지고 왜 갑자기 여기서 살짝 반등 나오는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당시 올랐던 건 확실히 바이낸스 상장 기대였었죠. 이게 고점 근처가 바이낸스 커뮤니티 투표 종료일과 거의 맞아 들어갑니다. 바이낸스 커뮤니티에서 바이낸스에 파이코인을 상장시킬까요 말까요? 여러분들 좋으세요 싫으세요? 라는 투표가 이루어졌고 당연히 그 과반 이상으로 파이코인 상장해 주세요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투표 누구만 참가하겠어요? 파이코인 홀더들만 참가하겠지. 그러니까 당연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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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진짜로 되는 거 아니냐, 커뮤니티 이거 투표 끝나고 바로 상장하는 거 아니냐 하는 기대 심리로 진짜 미친 듯이 그냥 네 배 다섯 배 떡상을 시켜 버렸고요. 그런데 투표 발표하고 뭐 하죠? 아무 내용 없습니다. 그냥 여론조사만 한 거야? 요 정도 느낌으로 지금 현재 상황은 여론조사만 한 것 같은 느낌으로 투표 끝나고 아무 일 없으니까 어? 바이낸스 상장 어디 갔노? 도망가자! 하면서 다 같이 열심히 팔고 도망가서 가격이 좀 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비트 떨어지고 그러니까 천천히 빠지고, 그리고 최근에 어떤 기조가 있냐면 뒤에 제가 후술할 예정이지만 이제 파이코인 채굴자들은요 lock-up을 안 합니다. 파이코인을 지속적으로 팝니다. 파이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알아본 바로는 자꾸 파이코인 언급하면서 제가 파이코인 익스플로러 보는데 일주일에 무조건은 아니지만 일주일에 물량이 일억 개씩 늘어납니다. 근데 지금 이천 얼마죠? 그러면 이천억 원어치의 매도 물량이 나오는 건데 예전에는 이 초창기 때에는 그래도 사람들이 lock-up을 많이 했어요. 채굴을 많이 하고 싶어서 lock-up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lock-up 늘어나는 숫자는 거의 늘지가 않고요. 그냥 lock-up 안 하고 그냥 갖다 팝니다. 그래서 거의 뭐 이천억대, 천억대 이상의 물량이 계속 사람들에게 덤핑이 되고 호재는 없고 천천히 호재 없는 시기에 사람들이 매도를 계속 계속하고 시간만 흐르다 보니 하방 매도 압력이 좀 많이 걸린 게 아닐까라는 게 전체적인 분석입니다. 그리고 왜 오늘 반등했느냐? 이 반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코인 그래도 시가총액 십일 등의 코인입니다. 무료 채굴 코인인데 시총 십일 등이면 진짜 레전드를 쓰고 있는 게 아닐까. 이 정도면 어, 대단합니다. 어느 부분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어떻게 얘가 십일 등이냐? 현재 유통량 때문입니다. 유통량이 칠십이억 개입니다. 제가 예전에 상장 직전 상장 공지 뜨고 있을 때 막 사십 몇 억 개 아니었습니까?
사십몇 개, 오십몇 개였는데 이십억 개 늘었다. 미친듯이 늘고 계시죠? 유통량 미친듯이 늘고 계셔가지고 이 유통량 기준으로 칠십이억 개 곱하기 지금 현재 가격 이천백이십오 원을 곱하면 시총 십일 등이 되는 겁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유통량 대비해서 가격이 높은 거다. 그런데 왜 어떻게 가격을 유지하느냐? 당연한 말이지만 개인 lockup 물량 때문입니다. 현재 유통량이 칠십이억 개인데 오십사억 개가 개인들이 lockup을 걸었습니다. 내 물량 나중에 팔게요 라고 한 거죠. 근데 이제는 이 삼 년 정도 lockup하신 분들의 물량이 지금 당장은 아마 안 풀리실 겁니다. 아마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지나고부터 좀 풀리실 건데 그때 풀리시면 그게 또 매도, 매도 물량으로 나올 거고 현재 가격 유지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왜냐하면 lockup 물량 진짜 많거든요. 지금 이 정도만 봐도 lockup 물량이 훨씬 많죠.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lockup을 많이 하느냐, 이 부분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자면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기존에 혹시나 파이 코인을 채굴을 했었다라면 뭐 다단계로 사람들 추천하고 referral code부터 시작돼가지고 밑에 사람을 많이 달았어. 그러면 부스터 달고 보안 서클 하면서 뭐 다섯 명 뭐 모으고 했어. 그래도 기본 채굴 속도가 기존 속도 대비해서 한 두 배 정도 늘어납니다. 별로 못 늘려요. 그런데 이 코인 채굴 속도를 폭발적으로 늘릴 수 있는 단 하나의 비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이런 무료 채굴 코인, 다단계식 이런 채굴 코인의 특징이죠. lockup입니다. 채굴한 거 lockup하세요. 채굴한 거 예치하세요. 은행처럼. 어차피 지금 너희 현금화할 건덕지 없으니까 상장 전에 현금화할 건덕지 없으니까 lockup 낭낭히 걸어 하면서 사람들이 lockup을 겁니다. 근데 lockup 기간을요 삼 년을 걸면요 <laughs> 상승률 이백, 그리고 lockup 비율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가 있죠. 나중에 추후 migration을 받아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하고 migration을 받게 되면 내가 지금 채굴한 물량을 실제로 나중에 이동할 수 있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 물량의 전체를 할 건지 아니면 추후 채굴될 물량들로 전부 다 할 건지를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지금 내가 채굴한 물량을 삼 년어치 걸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늘어나고 기존에 채굴했었던 속도 있죠. 거의 한 백 퍼센트 이거 곱셈으로 들어가가지고 보시면 곱셈이죠. 채굴 속도가 칠백 퍼센트가 됩니다. 기존에 내가 채굴 속도가 거기서 부스터롤 백 퍼센트밖에 못 받았다. 두 배밖에 안 됐다. 근데 이거 받으면 그냥 채굴이 막 숫자가 막 빵빵 늡니다. 그래서 다들 삼 년 lockup을 무지성으로 많이 했죠. 그런데 이제는 안 한다. 여기 거래소 와가지고 쌀먹 가능한데 왜 더 채굴하노? 라는 게 현 기조고, 실제로 제가 분석을 하고 일주일마다 이거 사이트 들어가서 분석을 했는데 lockup 물량이 안 늘어나는 게 증거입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직접 자꾸 일주일마다 한번 들어가 보세요. lockup을 안 해. 유통량은 일주일마다 이렇게씩 늘어나는데, 그래서 뭐다, 이게 현재 일주일마다 이렇게 정도 유통 물량이 증가하고 있는데 매도 폭탄으로 돌아오고 있다. 호재가 없는데 지금 찬찬히 이렇게 가라앉고 있는 건 채굴 물량을 사람들이 싹 다 팔아버려서 매도 압박이 현재 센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이것만 보시면 coinduck 이 새끼는 파이코인에 대해서 공부 좀 해라, 공부 좀!
해가지고 하, 내가 공부를 해왔어. 지겹더라고. 미치겠더라고. 이게 인간들이 진짜 좀 지긋지긋한 인간이시, 인간이십니다. 그 파이코인 대가리 깨신 분들, 파천지분들 대단하셔요. 홀더분들 행복회로 알아. 그래서 내가 유튜브 영상 보면서 배웠어. 그래, 그래도 호재가 없다라고 하는데 호재가 하나 있습니다. 삼월 십사일 파이데이가 있습니다. 파이코인이 이 파이거든요. 원주율 구할 때 그 파이 삼 점 일사 그거죠. 그래서 삼월 십사일 날 파이데이가 있는데 이거 영상들 보니까 막 십 달러 축하합니다. 너무 많아. 십 달러들이 미쳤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십 달러들이 왜 나왔냐면 뭐 볼린저 밴드 분석상 차트로 봤는데 거기까지 보여요 라고 뭐 외국의 유명한 사람이 뭐 하나 분석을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희망회로 딸딸이를 오지게 굴리시더라고요. 예, 뭐 그럴 수 있지. 그래서 뭐 십 달러 드리고 오지게 치시는데 어, 파이데이 때는 파이코인을 기념하는 중요한 날이며 커뮤니티의 중요한 이벤트로 여겨지는데 뭐 매년 삼월 십사일 날 특별한 공지나 업데이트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에 삼월 십사일 날에도 좋은 호재가 나올 거고 바이낸스 상장 뭐 투표도 했으니까 바이낸스 상장 될 수도 있어요 하면서 사람들이 오지게 긍정 회로를 돌립니다. 뭐 파이코인 가격 상승 가능성, 뭐 파이데이 맞이해서 긍정적 이슈 나올 수 있고 mainnet 더 활성화되고 거래소 상장 당연히 바이낸스 상승, 바이낸스 상장하면 가격 상승 될 수도 있다. 여러분들 어 희망회로 돌려봅시다. 삼월 십사일 날 바이낸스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소리 하고 뭐 글로벌 커뮤니티 사람들이 뭐 기대 많이 하고 있다 라고 해서 이제 제가 공부해봤는데 진짜 희망회로밖에 없었어. 그냥 어 내가 파이코인 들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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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라가는 느낌으로 화이팅밖에 없었습니다. 공부해봤는데. 그래서 제가 현실적으로 분석을 해왔습니다. 역대 파이데이 호재가 뭐 있었냐? 이십일 년도에 파이데이 때 아 여러분들 파이코인 많이 성장하고 있어요. 케이와이씨 도입할 건데 이게 좀 하세요. 이십이 년 파이데이 새로운 채굴 메커니즘 할게요. 여러분들 채굴 속도 좀 느릴, 느리게 할 겁니다. 케이와이씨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케이와이씨 많이 하세요. 케이와이씨는 신원인증으로 나중에 코인 출금할 수 있게 내 여권 정보나 이런 개인 정보를 전부 다 파이 재단에다가 갖다 팔아버리는 겁니다. 이십삼 년도 파이데이 mainnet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제 폐쇄형인데 조만간 오픈될 수도 있어요. 준비하고 있어요. 이십이, 이십삼 년도에 나옴. 실제로 오픈된 그 이십오 년도에 레전드. 이 년 걸렸죠. 대량 케이와이씨 하고 있고요. 사람들 migration 알람까지도 떠가지고 migration 하셔가지고 개인 간의 출금도 열어줄게요. 이십사 년도 파이데이 오픈 mainnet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작년에도 말했어. 그래놓고 이십오 년도에 돼. 하여튼 오픈 mainnet 하고 있어요. 주요 거래소 상장할 수도 있어요. 뭐 상장 기대감 쭉쭉 하는데 실제로 상장된 거 오케이이엑스. 기업과의 협업도 있어요. 실사용 사례 많이 늘릴게요. 그냥 개인들이 받아주는 거였어. 그래서 역대급 파이데이 호재 분석하면 뭣도 없었다. 그냥 뭐 호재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었고요. 그냥 파이데이 때는 간단하게 자기들끼리만의 소소한 축제였습니다. 소소한 축제. 마치 그거 보는 것 같아서 그 리플 swell? 리플 홀더들 리플 swell 때 모여가지고 리플 야 하면서 뭐 호재 이야기했는데 리플 swell 때마다 swell 직전에만 오르시고 swell 하고 나서 안 오르죠. 왜? 기대 심리 때는 혹시나 해서 오르고 swell 실제로 하면 호재 내용이 내가 상상했었던 그런 대단한 호재는 안 나와서 대다수 떨어졌거든요. 파이데이 호재 보면 지금까지 나온 내용상으로는 역대급 머식갱이를 잘 안 해주는 것 같는, 같은데 이번 연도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저는 안 나올 거라 생각해요. 사람들은 기대를 하는데 근데 뭐 파이데이 행복회로 진짜 다들 그냥 행복회로밖에 없더라고. 객관적으로 뭔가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저는 여전히 <laughs> 그냥 객관적인 자료만 이야기합니다. 왜? 나는 파천지 방송이 아니니까요. 자, 그러면 다시 내용으로 넘어와서요. 그래서 파이코인이 어떤 건지, 파이코인이 왜 이렇게 가격이 움직였는지 알겠어. 그러면 파이코인이 소각한다고 하는데 이거 호재 아니냐? 소각 이슈 나왔어. 파이코인 지금 유통량이 막 늘어나고 있는데 늘어나는 유통량을 잡을 비책을 지금 만들었습니다. 저 이거 보고 박수 쳤잖아요. 와, 파이코인 개발자들은 천재가 아닐까. 어떻게 지금 사람들이 lock up을 안 하고 그대로 갖다 팔아버리시는 게 지금 파이코인의 전체적인 문제 아니에요? 당연히 무료 채굴 코인이니까 파는 게 맞긴 해. 근데 이걸 안 팔게 만드는 비법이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겁니까? 짜잔! 삼월 십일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에 공지가 올라옵니다. 여러분들 파이 네트워크 공식입니다. 여러분들 삼월 십사일 오전 여덟 시 유티씨 시간으로, 우리나라는 플러스 아홉 시간 하면 됩니다. 여덟 시부터 다섯 시네. 우리나라는 다섯 시네요. 오후 다섯 시까지 migration 전부 다 완료하세요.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하면서 블로그에 글을 남깁니다. 제가 블로그 글을 가져와서 말씀해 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 십사일 유티씨 시간으로 여덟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다섯 시입니다. 케이와이씨 신청서를 제출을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이게 마지막이래요. 왜 그러냐? 이거를 제출하지 않으면 이전에 채굴한 모든 모바일 잔액, 파이코인 없어짐, 수고용 합니다. <laughs> 악성 홀더들, 누구들 무료 채굴했다고? 무료 채굴해서 고마운 걸 알겠다. 우리 고객인 건 알겠는데 이제 상장했으니까 너희는 악성 재고다. 악성 홀더들 꺼져라. 너희들 어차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알게 되면 갖다 팔 거니까 너희들 물량 없애버리겠다 <laughs> 하면서 삼월 십사일까지 migration이 사 일 남았거든요. 이때까지 안 하면 너희 채굴 물량 싹 없애겠다. 수고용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그 조금 유예는 하나 줍니다. Migration 직전 육 개월 동안 채굴한 파이는 예외다. <laughs> 그래서 어떤 거냐면 지금 여기가 삼월 십사일이죠. 삼월 십사일에서부터 일월 육 개월이니까 이십사 년도 구월 십사일부터 지금까지 채굴한 물량은 유지해주고, 그 전에 있었던 너가 뭐 오 년이고 사 년이고 채굴한 거 에이 이거 싹 다 소각이다 라고 하면서 없애버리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이코인 상장 소식 못 듣고 아직까지는 그냥 예전 물량 가만히 내 서랍 속에 잠자고 있었던 파이코인들 싹 다 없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연장이 최종 연장이고 이제 migration은 즉적으로 조치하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많아요. 왜 그러냐? migration을 하려면 케이와이씨가 인정이 돼야 됩니다. 케이와이씨 심, 신원 인증이죠. 근데 이거 신원 인증이 랜덤으로 떠요. 랜덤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채굴을 얼마나 열심히 했든 뭐 했든 이게 랜덤으로 떠요. 안 뜨는 사람도 아직도 있대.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이거 안 뜨면 어떡하냐? 삼월 십사일까지 안 뜨면 어떡하냐? 어, 수고! 님이 뭐 오 년이고 몇 년이고 채굴했다? <laughs> 예전 물량 싹 다 소각임! 하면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채굴을 했던 그 물량 싹 사라지니까 안 뜨면 어쩔 수 없는 거고 뜨면 좋은 거고. 근데 그러면 오케이, 내가 케이와이씨 아직 안 떴어. 근데 삼월 십사일까지 뜰 수도 있지 않냐? 이, 이 신원 인증을 요청하시고 이게 인증 확인될 때까지 <laughs> 이게 또 시간이 걸립니다. 이것도 랜덤. 여러분들이 개인 정보, 여러분들 여권 정보, 민증 막 이런 거 어떻게 파이 재단에게 갖다 바쳤어? 갖다 바쳤는데 이게 또 확인되는데 시간이 걸려요. 이게 삼월 십사일 지나고 되면 이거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랜덤성 두 개를 뚫어야 됩니다. 말이 되냐? 랜덤성 두 개다. 그래서 이걸 과연 뚫을 수 있는지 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홀더분들은 이거 관심 가지시고요. 코인 재단에서 결심을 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파이코인 채굴자들이 쌀먹만 하니까 쌀먹, 밥 빌어 먹는다는 겁니다. 채굴해놓고 코인 생태계 안 도와주고 뭐 lock up 안 하고 전부 다 시장에 갖다 팔아버리니까 유통 물량을 극단적으로 줄이기 위해서 기존 채굴자들을 싹 다 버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면 탈, 너희들이 이야기하는 탈중앙하고 나발이고 다 쓸모없는 거다. 그냥 개발자가 지들 맘대로 헤쳐먹는 겁니다. 기존 물량 왜 없애? 상장한, 상장 이제 했는데, 상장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되지 않았습니까? 상장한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기존 유통 물량 전부 다 삭제시킨다고? 탈중앙하고 나발이고 이런 거 없다. 사실상 그냥 재단에서 운영은 잘한 겁니다. 재단 입장에서 파이코인 지금 매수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정말 좋은 호재들인데, 뭐 예전부터 그분들이 행복회로 돌렸었던 뭐 전세계 커뮤니티부터 시작돼가지고 이런 거는 전혀 그런 행동은 아니다. 코인 재단들이 자기들 돈 벌어먹으려고 열심히 행동하는 거랑 그저 똑같다. 그래서 파이코인 뭐 대단하고 뭐하고 그런 것보다 재단으로서 할 일을 하고 있다. 코인 가격을 어떻게든 잘 지키기 위해서 기존 홀더를 전부 다 버리는 큰 선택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파이코인 삼월 십사일까지 migration을 해야 되고 그때까지 migration 안 하신 분들은 기존 채굴 물량 싹 다 없어진다. 하지만 현재 삼월 십사일 기준으로 육 개월 전까지 채굴한 물량은 남아있는다. 하지만 의미가 없죠. 기존에 모르고 살았던 사람들 오랜만에 찾아서 보려고 했더니 싹 다 사라지니까. 그래서 기존 홀더를 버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기존에 사람들이 lock up을 많이 해줬는데 요즘에는 lock up을 안 하고 전부 다 갖다 팔아서 매도 폭탄으로 다가오고 있고, 이게 매도 압박이 심해서 가격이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가격을 지키기 위한 재단의 선택으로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파이코인을 매매하신 분들한테는 호재가 맞습니다. 나중에 풀릴 물량 많이 없어지니까요. 지금 일주일에 이렇게씩 풀리는 거 사실 비정상적입니다. 이대로 유통 물량 안 없애잖아요. 파이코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십만 퍼센트 전 망한다라고 장담합니다. 사람들이 채굴을 얼마나 많이 했는데 무조건 망하는데 이 수명을 길게 만드는 좋은 업데이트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고요. 이거를 악재로 받아들이실 분들은 지금은 이 영상 못 보시겠죠. 예전에 채굴하신 분들은 당신의 파이코인 싹 사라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 호재 딱 뜨고 나서 최근 단기 반등 나왔어요. 이런 거 하고 이건 좀 가격 좀 좋습니다. 예, <laughs> 나쁘지 않아요. 반등 치고 잘 버티고 있습니다. 호재니까 홀더들한테는 무조건 호재입니다. 내가 만약에 파이코인을 들고 있었다? 노래 불렀을 것 같아. 좋은 호재니까. 지금 당장 뭐 어떻게 변하는 건 아닌데 미래가 확실히 좋아졌죠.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금일 파이코인에 대한 호재 내용 정리해서 말씀해 드렸습니다. 다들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뭐 파이코인 이야기 말씀해 드렸어요. 호재 내용이죠. 근데 운영 진짜 잘한다. 어, 어떤 의미에서 운영을 잘합니다. 상장 그냥 딱 하더니 한 달 만에 싹 다 버리는 거 장난 없다. 아니요, 파이코인 매수하라는 뜻은 아니고 파이코인 홀더들에게 당신의 미래는 어느 정도 안정화됐다라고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냥 채굴해놓고 잊어버린 물량들 있죠. 예전에 내가 뭐 삼 년 전, 오 년 전에 파이코인 채굴했는데 그 핸드폰 어디 갔을까? 그거를 나중에 찾았다. 그러면 없어지는 거지. 뭐 지금 상장한 지 이제 한 달 됐잖아요. 나중에 뭐 육 개월 지나고 나서 어 뭐야 파이코인 상장됐었네? 팔고 싶어! 해서 로그인 했더니 파이코인 없는 거지. 근데 이게 사기냐? 사기는 아니지. 무료 채굴이었잖아. 없애는 건 상관없어. <laughs> 그래서 나중에 알게 되실 분들은 그냥 뭐 코인 없어지니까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벌 수 있는 거를 싹 다 없어지는 거죠. 그렇다고 이건 사기는 아니야. 애초에 이거 돈 받고 채굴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근데 홀더들한테는 좋은 내용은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코인 관련 내용과 비트시황, 알트시황 싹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뭐 파이코인 케이와이씨는 뭐 신상 털린다. 그것도 맞아요. 그 뉴스까지 떴는데. 그래가지고 케이와이씨 적극적으로 하라. 뭐 이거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검색만 해도 나오긴 하거든요. 케이와이씨 개인정보. 옛날에 뉴스도 떴던 걸 또 기억하거든요. 여기에 케이와이씨 인증 뭐 논란? 예전에 뉴스 있었는데 어, 개인정보 유출, 뭐 광고 수익과 개인정보 수집 판매 이런 것들 논란이 옛날부터 많았습니다. 그래서 뭐 하실 분들 하시고 뭐 어차피 돈 된, 뭐 어차피 뭐 난 이렇게 생각해. 네이버도 첫 털려, 카카오도 첫 털려, 카카오페이가 그 중국 거다가 우리 개인 정보 갖다 쳐팔았잖아. 그런 거 생각하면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쩔 수 없어. 카카오 다 쓰시죠. 카카오페이 중국 개인정보. 어차피 이거 돈 주고 갖다 쳐팔았어. 중국 알리에다가 개인정보 사천만 명 넘겼어요. 어차피 중국인들 다 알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뭐 케이와이씨 해가지고 내 종목 팔아먹고 이십만 원 번다? 나였으면 팔 것 같아. 이십만 원 이상 번다? 십만 원이어도 고민하고 팔 것 같아. 오만 원이면 고민할 것 같고, 팔만 원이면 망설일 것 같고, 십만 원부터는 갖다 팔 것 같습니다. 어차피 그냥 이거 봐, 뉴스만 봐도 나오는데 카카오페이가 사천만 명 갖다 팔았는데 과징금 팔십삼억밖에 안 받았어. 이런 거 보면 돈 벌면 되지 뭐. 카카오페이의 과징금 오십구억, 애플에는 이십사억. 맞아 이게? 이럴 거면 그냥 내가 알아서 어차피 쟤네들이 팔아먹고 돈 빌어먹고 사면 내가 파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도 들어요. 그러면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예, 쿠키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파이코인 그래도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왜? 미운 놈이어도 시총 십일 등이잖아. 아니 얘는 뭐 무료 채굴 코인이라서 뭐 별로 관심은 없는데 왜 자꾸 보여주냐? 그래도 이거 시총 십일 등이야. 제가 텔레그램 톤코인도 시총 십 등 근처 왔다 갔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시총 십 등 근처에 새로운 게 올라왔어요 하면서 자꾸 소개해주죠. 시총 십 등 근처에 있는 친구들은 그래도 알아도 좋지 않을까. 십 등 안쪽으로는 잘 안 바뀌긴 해요. 근데 십 등 근처로 치고 올렸다 빠지는 친구들은 많거든요. 그래서 치고 올렸다가 내려가더라도 혹시나 이 친구가 왜 있는지 정도는 여러분들 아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도 파이코인 들고 왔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시총 정도는 여러분들이 기억하셔도 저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시총 일 등 비트, 이 등 이더, 삼 등 테더, 사 등 리플, 오 등 비엔비, 육 등 솔라나, 칠 등 유에스디씨, 팔 등 에이다, 구 등 도지, 십 등 트론까지는 안 바뀌죠. 그대로 계시는데 십일 등에 덩그러니 파이 있고요. 십이 등 레오 원래 거기 있고요. 체인링크, 십삼 등 체인링크, 십사 등 헤데라, 십오 등 스텔라, 십육 등 아발란체, 십칠 등 수이, 십팔 등 시바, 십구 등 라이트코인. 라이트코인은 이십 몇 등이었는데 좀 예전에 이십 몇 등, 삼십 몇 등이었는데 나름 잘 치고 올렸어요. 국내 거래소에서는 전부 다 상폐당했는데 해외에서는 좀 꾸준히 오른 게 라코다. 생각보다 잘 올랐습니다. 보시다시피 라코도 이렇게 좀 치고 올렸어요. 저렴한 가격에서부터 좀 치고 올려가지고 전체적인 차트 대비 보면 어느 정도 좀 올라줬다. 예전부터 있었던 코인인데 그나마 잘 버티고 있어서 시가총액 십구 등입니다. 이것 정도 참고하면 좋아요. 뭐? 뭐야? 우리나라에서 전부 다 상폐당했던 라코가 잘 나가고 있구나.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에게 시총 십 등 근처에 있는 친구들 자꾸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뭐 당연히 아시겠지만 라이트코인이 상폐된 이유 가끔씩 물어보시거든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정말 짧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코인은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거래소에서 매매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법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특금법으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이제 특수금융을 위한 뭐 보호법, 정보보호법 뭐 이런 걸로 이게 돈 세탁 방지법이에요. 돈 세탁 방지법인데 라이트코인이 업데이트를 합니다. 코인 자체를 업데이트를 하면서 밈블웜블 업데이트를 하고 선택적 다크코인.
으로 진화합니다. 어떤 거냐? 제가 탈덕 수용소님한테, 탈덕 수용소님 자꾸 나한테 욕하시는데, 어? 욕하는 거 알지? 자꾸 나 놀리는데, 아, 좀 덜 좀 놀려줘라 하면서 오천 원을 뒤로 찔러 넣고 싶어. 그런데 일방적으로 비트나 이더로 하면, 어, 이 coinduck 이 새끼 탈덕 수용소한테 오천 원 줬네. 이거 딱 들켰네. 너 자꾸 탈덕이한테 놀림당하니까 오천 원 줬구나 하면서 사람들이 더 놀리거든요. 그러면 싫어. 몰래 오천 원 주고 싶어. 그때 라이트코인을 선택해서, 어? 나 선택적 다크코인 민부론불로 보낼래? 꼭 누르면 제가 탈덕 수용소한테 오천 원 보낸 걸 남들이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둘만 알아. 이게 뭐다? 다크코인. 얼마나 좋아요. 북한에서 이제 지령 받고, 아, 우리 시위나 해볼까? 대한민국에서 아, 한번 어? 냐 해볼까? 미국 지, 그 북한 지령 받았는데 그때 이제 돈 줄 때 다크코인이나 이런 거 받으면 모른다. <laughs> 대한민국 거래소도 이런 거 못 알아먹는다. 그래서 다크코인으로 들어오면 거래소에서 안 받게 만들어진 게 특금법입니다. 그래서 못 받아요. 추적이 안 되니까. 그래서 전부 다 상장 폐지당한 겁니다. 라이트코인이 쓰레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는 돈 세탁 방지법이 좀 철저히 돼 있기 때문에 다크코인으로 진화한 거는 상장 폐지가 됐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탈덕수용소님 슈퍼챗 삼천 원 감사합니다. 오빠랑 비밀 친구할래? 키읔.
삼천오 원 감사합니다. 탈덕 선생님 덕덕 비밀친구 하실 거면 다크코인으로 뒤로 찔러주세요. 앞으로 찔러주면 사람들이 오해하니까요. <laughs> 아, 이런 느낌으로 다들 다크코인 쓰시는 겁니다. 상폐됐는데 어, 생각보다 해외에서는 지속적으로 잘 먹히고 바이낸스랑 이런 데는 아직도 상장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 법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없어진 거지 바이낸스, 바이비트, 코인베이스, 오케이엑스, 엠이엑스씨 뭐 이런 데 다 상장돼 있습니다. 왜? 근본이거든. 나름. 그 진짜 오래됐어요. 봐요. 이천십삼 년도부터 있었어. 근데 진화도 계속하고 업데이트도 하니까 잘 가는 겁니다. 이천십삼 년도부터 있었어요. 오래됐죠? 도지 한번 볼까? 도지도 진짜 오래됐거든요. 도지가 선배인지 라코가 선배인지 한번 볼까? 도지 이십, 그러니까 십삼 년 십이월 십육일, 라코 십삼 년 사월. 라코가 선배다. 先輩 얘가 선배고요. 얘가 후배입니다. 이거 봐요. 뭐 생각보다 진짜 근본이지? 근본의 개념은 좀 오래됐는데 시가총액 위에라는 개념입니다. 여기 근본입니다. 여기 밑에 있는 비트코인 캐시 시총 이십 등이거든요. 비캐는 비빌 수가 없어. 이거 봐. 비트코인 캐시는 이천십칠 년도 불장 때 생긴 따까리입니다. 얘는 <laughs> 십삼 년도야. 라코 십삼 년도, 도지 십삼 년도, 십삼 년도부터 코인 했으면 얼마나 부자가 됐을까? 이런 상상하시죠. 그때부터 있었던 게 도지랑 라코입니다. 그래서 근본 코인, 라이트코인이라서 해외 거래소 아직도 계속 잘 상장돼 있고 상장 유지 잘 되니까요. 이 친구는 무난하게 음, 뚜벅뚜벅 잘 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라이트코인도 사건 사고가 있어요. 간단한 사건 사고 알려주자면 라이트코인 개발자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야흐로 이천십칠 년도 그때 불장이죠. 이때 미친 듯이 이렇게 폭 올렸던 이, 이 장이 있었죠. 이때 뭐 밑에 막 삼 달러짜리가 삼백 달러 갔어. 백 배 오르니까 개발자님이 나와가지고 응, 여러분들 우리 라이트코인이 문제가 하나 있어요. 초창기 개발자인 제가 물량이 너무 많네요. 이러면 너무 중앙화 된 거 아니, 아니에요? 우리는 탈중앙화 해야죠. 그럼 어떻게 해야겠죠? 내 물량이 너무 많아요. 내 물량을 세상에 풀게요. <laughs> 명분이 이거야. <laughs> 진짜 명분이 이거야. 탈중앙화가 너무 되지 않았다. 개발자인 내가 너무 많은 물량을 들고 있어가지고 이 물량을 세상에 여러분들 풀어드릴게요 하면서 개발자 물량 싹 팜. 그래서 고점 매도함. 레전드. 아, 그래서 미친 듯이 그때 개발자 물량 다 팔고 트위터 찍어놔서 대단했었죠. 여러분들 검색하고 싶으면 찰스 꺽이라고 하면 나올 건데, 라이트코인 찰스 꺽 하면 예전에 팔았던 내용 아마 나올 수 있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해서 팔았었거든요. 어, 여기 있지. 라이트코인 창시자 칠천오백 퍼센트 상승한 코인 전량 처분. 진짜 농담이 아니다. 우리 찰리가 싹 팔았다. 시가총액 그때 당시 오 등이었는데 <laughs> 칠십오 배 수익으로 매도했다. 와, 전설이었다, 전설. 대단하죠. 이렇게 갖다 팔았습니다. 하여튼 이런 느낌으로 오늘 파이코인을 다루는 이유는 시가총액 십 등 안쪽에 있는 코인에 대해서 소개하고 싶어서 다시 한 번 더 다뤄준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